무엇을요? 의식 자각, 정등각이죠. 깨달음이란 말이에요. 이 의식 깨달음이 고도화되는 과정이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이 플러스의 과정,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이 과정이 고도화 과정이고, 다른 말로 하면 일상화 과정이고, 다른 말로 하면 비특별화 과정이다 이 말이에요. 의식 자각이 고도화되고 일상화되고 비특별화다 이 말이에요. 이 고도화, 일상화, 비특별화를 하려면 무엇이 필요하다? 연기 법칙이 필요했다 이 말이에요. 즉 쉬운 말로 하면 아까 마하라지께서 자아와 나머지 타아, others죠. 셀프와 others가 서로가 서로를 존재케 하는, 즉 자아는 타가 없이는 존재할 수 없고요. 타는 자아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 서로가 서로를 비추면서 존재하는 이 연기 법칙을, 이 엄청난 보물을, 스마트한 이 창조 법칙이죠. 이 법칙을 사용해서 뭐를 한다? 의식 자각을 고도화하고요, 일상화하고요, 비특별화한다 이 말이에요. 즉 의식 자각을 수준을 낮춰버리면 오히려 비일상적인 비범한 것이 되고요, 특별한 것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일상적이고 특별한 걸로 갈라 하는데 아니라고요. 우리는 비일상적이고 특별한 곳으로부터 지금 일상적인 뭐가? 의식 깨달음 말이에요. 의식 깨달음이 일상적이 되고 비특별화되기 위해서 그토록 노력했단 말이에요. 5만 년, 140억 년을 왜? 의식 자각을 고도화하기 위해서. 그 엄청난 방법은 뭐예요? 연기법칙이라는 이 연기법. 연기는 무하고 무아는 공이다 이 말이에요. 이 연기법을 이용해서 마치 실제법, 유아법, 꽉 찬 법을 만들어내었다 이 말이죠. 만들어내었다. 응? 연기 무아 공을 사용해서 실제 유아 꽉 찬, 실제와 유아로 꽉 찬 이 멋진 축제를 만들어내었다.